풍가. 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가오몬이 PD 일삼이공 십삼 인치 액정 타블렛입니다. 이번에 가오몬에서 협찬을 받았어요. 예전에 가오몬이 천육십 프로라고 일에서 삼만 원대 펜타블렛으로 유명했었죠. 그 당시 친구가 그 제품을 사용해서 빌려서 사용해봤습니다. 하지만 필압이 거의 없는 수준이어서 실망을 했었어요. 현재 가오몬 액정 타블렛은 필압이나 여러가지 성능은 어떨지 사용해보면서 리뷰해볼게요. 이제 언박싱을 하면서 제품을 설명해드릴게요. 우선 이 제품의 가격은 가오몬 코리아 스토어 기준 이백오십구 달러입니다. 한화 기준 약 삼십사만 원이에요. 근데 코리아 스토어인데 달러인 건 살짝 희한하네요. 색상은 그레이와 블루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본체의 박스를 살펴보면 정면에 제품의 그림과 좌측 하단에 성능이 적혀있어요. 박스의 뒷면에는 제품 연결 방법과 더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우선 안드로이드를 지원하고 펜은 팔 점 백구십이 레벨의 필압과 육십 도 틸트를 지원합니다. 액정은 anti-glare로 종이 질감이 있고 풀 라미네이션이 적용되어 있어요. 색감은 엔티에스씨 팔십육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에스알지비 값이 없는 건 조금 아쉽네요. 박스를 개봉해볼게요. 박스를 개봉하면 우선 본체가 나옵니다. 그 아래에는 접이식 스탠드, 본체에 부착하여 스탠드나 휴대할 때 액정 보호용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안드로이드 연결이 되는 걸로 보아 휴대를 중점으로 제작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 팔 점 백구십이 레벨을 지원하는 펜, 펜 거치대, 펜 거치대를 열면 여덟 개의 여분 펜심이 있어요. 에이치디엠아이 외 C타입 케이블이 있어요. 전원 어댑터와 이백이십 볼트 어댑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닐을 열면 드로잉 장갑과 액정 클리너, 마지막으로 설명서와 보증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구성품이에요. 이제 본체를 살펴볼게요. 정면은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다는데 이렇게 필름이 부착이 되어 있어요. 펜을 그었을 때 약간의 종이 질감이 있네요.
위에는 전원 버튼과 좌측에는 이어폰 단자와 밝기, 소리 조절 버튼, 그리고 우측 C타입 단자 두 개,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한 개 있습니다. 자, 이제 제품을 사용해보고 장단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에 그릴 건 자캐 설화입니다. 이 주 정도 이 제품을 사용해봤어요. 예전에 친구의 가오몬 천육십 프로 판타블렛을 써봤는데 필압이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세월이 지나 여러 제품이 나와서 그런지 확실히 필압이 괜찮아졌더군요. 이 부분은 장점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살짝 아쉬운 건 제품의 본체 옆면 플라스틱 재질이나 마감, 케이스를 부착 방식이 장착이나 자성이 아닌 테이프로 부착을 하고 케이스 커버가 자성이 아니어서 본체에 케이스가 붙지 않았어요. 이런 전체적인 마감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자, 자캐 설화를 완성했어요. 이제 장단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장점은 안드로이드 호환성이에요. 여러가지 프로그램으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일단 클립 스튜디오는 필압이 지원되지 않아요. 왜냐면 와콤 원만 지원된다고 못을 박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호환이 되는 프로그램이 아티스트 십이 이 세대보다 좀 더 많은 프로그램들이 호환이 됐어요. 우선 메디방은 똑같이 필압이 지원돼요. 아티스트는 안드로이드에서 펜 반응 속도가 느렸어요. 하지만 피디 일삼이공은 좀 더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줬어요. 또한 크리타를 실행했을 때 아티스트는 필압이 지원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제품은 필압이 지원돼요. 이 부분은 호환성이 좋지만 살짝 아쉬운 점이 있어요. 펜을 그었을 때 약간 깨지듯이 그려집니다. 이건 프로그램에서 설정 문제 같은데 해결되면 안드로이드에서 작업이 괜찮을 것 같네요. 아쉬운 점은 호환이 안 되는 프로그램은 이렇게 멈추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펜이 사이즈나 위치를 알 수 있는 원이 없는 게 살짝 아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다음 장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마지막 장점은 안정적인 필압감과 풀 라미네이션이에요. 우선 이 제품은 필압이 굉장히 안정적이었어요. 이렇게 얇은 선부터 굵은 선까지 필압이 안정적으로 나왔어요. 중간이 없는 필압이나 갑자기 필압이 확 나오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예전에 리뷰했던 휴이오니 필압은 필압의 중간이 없어서 갑자기 굵은 선이 확 나왔어요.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런 경우가 없었습니다. 아쉬운 게 있다면 설정에서 필압을 하드로 설정해놨어요. 하지만 힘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힘을 줬을 때 최대 필압이 나왔습니다. 필압이 섬세함이 부족해서 필압이 프로급은 아닌 것 같고 딱 보급형, 그 이상, 그 이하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풀 라미네이션이 장점이라 생각해요. 이렇게 펜을 그었을 때 오차가 없이 안정적으로 따라옵니다. 하지만 아쉬운 게 있다면 좌표값을 수정해도 펜이 우측과 하단으로 갈수록 오차가 많이 생겨요. 보통 대부분 액정 타블렛이 외곽에 오차가 있지만 이 제품은 오차가 더 많이 납니다. 이 부분이 살짝 아쉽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제 장점을 마치고 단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점은 드라이버 안정성입니다. 우선 이렇게 평범하게 펜터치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드라이버를 선택하기 위해 아래에 있는 윈도우 창으로 넘어가려는 순간 좌표값이 이상하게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드라이버에서 직접 윈도우 잉크 활성화를 제거해줘야 돼요. 잉크 활성화를 제거했을 때 펜터치도 되면서 아래에서 인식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클릭 후 드라이버를 띄우고 설정하려고 하면 설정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클립 스튜디오에서 설정했을 때 아까 윈탭으로 설정을 했었어요. 하지만 태블릿 피씨로 설정했을 때 여기서 또 오류가 발생해요. 바로 필압이 인식이 되지 않아요. 그럼 또 이 부분을 해결하려면 드라이버에서 윈도우 잉크 활성화를 눌러줘야 돼요. 윈도우 잉크 활성화를 해주면 필압이 인식이 됩니다. 하지만 좌표값이 이상하게 입력이 돼요. 이번에는 드라이버 자체에서 제대로 인식이 돼요. 하지만 윈도우 잉크 활성화를 꺼주면 프로그램에서 펜 자체를 인식을 못합니다. 이런 드라이버 자체의 문제가 많은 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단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마지막 단점은 높은 채도와 낮은 명도입니다. 이 디자이너 모니터와 액정 타블렛을 비교해볼게요. 클립스튜디오 자체가 어두운 테마의 프로그램이에요. 이 두 개를 비교해보면 이 디자이너 모니터는 회색에 가깝게 어둡게 표현이 되지만 액정 타블렛은 밝고 노란빛이 섞여서 표현이 돼요. 또한 개택과 비교했을 때도 회색 인터페이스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그림을 떼어놓고 채도와 명도를 비교해볼게요. 이번에 그린 그림 말고 색감이 좀 더 풍부한 저번에 그린 그림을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액정 타블렛이 좀 더 채도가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 캐릭터를 비교해봤을 때 명도가 굉장히 밝게 표현되고 노랑 톤이 약간 보라색 톤으로 표현이 돼요. 그리고 채도가 굉장히 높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채도나 명도가 부족한 게 큰 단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장단점을 설명해드렸어요. 십삼 인치에 가격대는 삼십만 원 초반으로 가성비가 좋았어요. 필압도 안정적이어서 좋았습니다. 대신 보급형 제품이어서 그런지 압력을 줬을 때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힘만 줘도 필압이 최대치로 입력이 돼서 섬세함이 조금 떨어지는 딱 보급형 필압이었어요. 색감은 이번 그림을 그릴 때 붉은 톤과 노랑 톤만 쓰여서 색감이 불편하다는 느낌은 크게 못 받았지만 명도 때문에 글레이징 할 때 조금 불편했고, 저번에 그린 다양한 색감이 들어간 그림을 비교해보니 색감 체감이 컸어요. 보급형 액정 타블렛으로는 괜찮아서 입문하시는 분들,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색감이나 명도, 필압 단계가 낮은 느낌이어서 프로분들이나 메인 장비로는 비추천합니다. 리뷰를 마치기 전에 가오몬 공식 사이트에서 드로잉 장갑 증정 이벤트 중입니다. 영 점 영이 달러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문의해보니 영 달러 표시가 안돼서 영 점 영이 달러로 표기하셨다네요. 직접 구매해보니 십삼 원에 무료 배송으로 구매했습니다. 그럼 이번 리뷰를 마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